잘못됐을 때 이걸 바꿔줄 패로 얘를 숨겨놨을 것 같아. 지금 잘못됐죠 있잖아.
네네.
이제 이걸 바꾸기 위해서 얘를 확 올린 것 같아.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에 위치한 천마신궁 송비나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이제 또 관제 특화돼 있으시잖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인물을 한 명 들고 왔어요.
또 누굴까? <laughs>
제가 생년월일만 드릴 건데 혹시 괜찮으신가요, 선생님?
네. 생년월일만요?
네네.
네.
이분은 남성분이시고요.
남성.
1969년.
60. 자리 하나 차지하고 목소리 커져 있고 데시벨 커져 있는 사람이라 하네.
어,
왜 이렇게 목소리가 큰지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내 편이고 남 편이고 없다.
네네. 다적인가요?
내 편도 없고 남 편도 없고 지금은 내가 고개 쳐들기 바쁘다.
네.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 사람이 쥐죽은 듯이 숨어 있다가 어느 순간 고개를 쳐들고 올라왔다.
네네. 아, 네네.
지금 이래요. 바닥에 깔려 있다가 뱀이 고개를 쳐들듯이 수면 위로 올라와서 독을 품고 있다.
네. 독을 품고 있다.
근데 희한하게도 계획적이었다라는 말이 들려요.
계획적이었다.
계획적이었다. 미리 예견돼 있었다.
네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
네네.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이 하고 있는 행실을 보아하니 아까 얘기한 대로 내 편도 없고 남 편도 없고 모두를 적으로 만들고 내가 내 이익만 얻으려고 하는 상황이야.
네. 네. 근데 주변 사람들을 다 쳐냄으로써 있는 이득을 취한다는 약간 이런 말일까요?
네. 근데 계획이 있어.
계획이 있어요?
내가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이런데.
높은 곳. 근데 이분은 이미 높은 자리에 올라서 있긴 하거든요.
더 높은 곳에 갈 거야.
더 높은 곳을 원한다. 그러면 그분이 원하는 높은 곳으로 갈 수가 있나요?
있어.
갈 수가 있어요.
그러려고 이게 이미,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게 이미 다 계획이 되어 있었다.
네네. 네네. 아, 계획을 다 세워놨군요.
계획이 되어 있었다. 그래서 알려진 사람들이 아닌 아무것도 없는 이 사람을 끌어올려 놓은 것이다.
네네.
이런 얘기가 나와.
아, 이미 계획적으로 올려놓은 거군요.
그러니까 알려져 있는 사람들은 이미 흠이 너무 많다.
네네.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이 사람을 올렸다.
알려지지 않은. 갑작스럽게 등장하긴 했습니다, 이분이.
모르겠어. 지금 이 사람이 계속 밑바닥에서 조용히 있다가 계속 밑바닥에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고개를 쳐들어 올라온 상황인데 이 사람이 될 거라고, 이 사람이 높은 곳에 있을 거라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어.
네네. 네네. 네네.
왜냐하면 이 사람 말고 다른 사람들도 많았거든.
음, 다른 사람도 많았다.
다른 사람들이, 알려진 사람들이 많았어. 근데 갑자기 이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된 거거든.
네네.
그러면서 이 사람 자체가, 근데 이 사람 되게 모략꾼이야.
모략꾼이에요.
기회주의자고 모략꾼이고, 다만 알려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드러난 게 없었을 뿐이었지.
네네. 네네. 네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네.
이거는 우리가 조용하게 있는 사람은 굳이 들추지 않잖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시끄러운 사람들 들추잖아.
그렇죠.
그것처럼 이 사람은 조용하게 있던 사람이야. 조용하게 있다가 갑자기 올라와 놓으니 이제 시끄럽기 시작하거든.
네네. 네. 네.
이 사람이 시끄러우면서 과연 이 사람이 어떻게 될까 라고 묻는다면 쉽사리 이 사람의 단점들을 끄집어내긴 힘들 거예요.
네. 단점을 끄집어내긴 힘들다.
이 사람의 흠을 끄집어내긴 힘들 거야.
네네.
그치만 나는 이 사람이 큰 그림을 그려놓고 지금 이 자리에 올라와 있다라고 봐.
그러면은 이분이 앞으로 나아갈 계획까지도 다 세워놓은 거네요, 이미.
당연하지. 이 사람 혼자서 세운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뒤에, 아, 있어요?
서포트가 있어요. 네. 이미 예견돼 있었고 이미 서포트가 있고 지지하는 사람도 있대.
네네. 지지하는 사람들도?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다. 그렇게 만들 것이다.
아,
라고.
이렇게 만들 것이다. 그러면 제가 이분이 누군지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네.
이분은 국힘당 당대표입니다.
<laughs>
장동혁 당대표고요.
저기
네네.
우선 여자 문제가 터질 거야.
여자 문제요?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관재가, 아, 역시.
당연하지. 이 사람 여자 문제 터질 거고 지금도 여자가 있어.
네네. 아, 지금도 여자가 있어요? 그럼 그걸로 인해서 뭐 당대표 자리에 내려온다든가,
제일 처음에 구설을 타는 건 여자 문제일 거예요.
또 그럼 그 이후에도 다른 관재들이 터지나요?
당연하죠.
아,
그리고 지금 이 자리를 고수하려고 내가 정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냥 나 나오는 대로만 얘기를 하면 이 새끼가 여기 이 자리에 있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바꿔요. 색깔 바꿀 거예요.
색깔을 바꿔요? 파랑색으로 가나요, 그러면? 아, 빨간색에서 파랑색으로. 아,
아까 내 이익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네.
내 편도 없고 남 편도 없다 지금.
네네.
내가 중심에 있어야, 중간에 있어야.
네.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사람이 딱 중간에 있는 사람인 것 같잖아요.
네.
지금 하는 행보를 보면.
네네.
그게 바꾸려고.
근데 그러면 파란색 쪽에서 받아줄까요?
이 사람이 많은 걸 갖고 있다라고 하면 받아주겠지?
아, 그것도 다 계획에 들어가 있는 거군요.
많은 걸 갖고 있다라고 하면? 왜냐면 어차피 야당 여당은 싸우잖아요.
그쵸? 싸우자.
그런데 내 편이 돼줄 어떤 키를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하면 이쪽에서도 안 받아줄 이유는 없지.
네. 아, 근데 이게 당을 반대편에 있다가 갑자기 그렇게 바꾼다는 게 정말,
갑자기가 아니라니까.
아, 그쵸. 계획적이죠. 근데 보시는 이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갑자기잖아요. 그게 얘가 당대표였던 애가 절로 간다고?
그렇지.
이건 솔직히 이해할 수 없는 상식선이긴 하거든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세상에 많이 일어나.
<laughs> 그렇기는 하죠, 아무래도.
근데 이거는 애초부터 짜여진 각본이다.
아, 네. 애초부터. 아, 그러면은 국힘당에서는 되게 배신자로 찍힐 것 같은데,
그러든지 말든지.
본인한테 일단 이익을 챙겨야 되는군요.
이 사람 모략꾼이고 내 이익꾼이라니까.
아,
내가 그렇게 해서 내가 권력을 잡아서 내가 누군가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면 한다니까.
네네. 네네. 아, 그 정도로요. 무섭네요.
정말 무섭다고 생각해야 되는 게 그 시간 동안 밑바닥에 있었어.
네네.
드러내지도 못하고 있었다고. 얼마나 긴 시간을 그렇게 드러내지 않고 있었겠어요.
아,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윤라인인가?
그쵸? 네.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거기서부터요. 그럼 되게 오랜 기간을 이렇게,
그래서 무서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소름이 돋네요.
정말 밑바닥에서 숨쉬기도 안 하고 있었던 거잖아.
네. 네, 그쵸.
그게 얼마나 힘들어.
그쵸.
근데 그걸 했다니까.
아, 그럼 맹수네요.
이제 쳐든 거잖아.
먹잇감을 잡기 위해서.
<laughs>
네네.
이제 쳐들었잖아.
이제 달리기 시작하고 있는 거네요, 이제. 와, 그러면 그 기간도 혹시 보이시나요, 선생님?
6년에서 7년 정도.
아,
네. 아마 라인을 잡은 게 한 6년에서 7년 정도 얘가 숨죽이면서 라인 잡고 올라왔을 거예요. 근데 라인 잡았으면 올라와야 되잖아.
네네.
근데 얘는 숨겨둔 카드야.
그쵸, 그쵸. 아, 숨겨둔 카드.
숨겨둔 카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잘못됐을 때 이걸 바꿔줄 패로 얘를 숨겨놨을 것 같아.
네네. 네네. 아,
지금 잘못됐죠 있잖아.
네네.
이제 이걸 바꾸기 위해서 얘를 확 올린 것 같아.
확 올린 거다. 음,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무서워.
그러네.
그리고 주댕이를 보면 모사꾼이야.
네네.
눈밑을 보면 섹스 중독자야.
아,
술 좋아해, 여자 좋아해, 말 좋아해. 그러니 여자 문제가 안 터질 수가 없지.
조심해야 될 걸 이미 두 가지를 좋아하네요.
세 가지 다 좋아하지.
아, 세 가지 다 좋아해.
주댕이까지 좋아하잖아.
그러면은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더 높은 자리를 원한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더 높은 자리라고 하면 한 자리밖에 없거든요.
네.
그 자리에 올라가나요, 그러면?
맞아요. 사람이 없어요. 없어서 올라갈 것 같아.
아, 이게 대통령이라는 게 그 사람 이제 사주에 들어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있어요.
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더 힘들어질 것 같은데요, 이게?
근데 솔직히 말해서 피디님, 우리 그냥 국민들의 생각으로만 생각을 해보자고.
네네. 네네.
누가 될 건데?
제가 그러면
<laughs> 내가 투표해드릴게. 누가 될 건데?
될 사람이 없긴 하죠, 아무래도.
그래서 나는 이 편도 저 편도 아니에요 라고 지금부터
네네. 네네.
시작을 하고 있는 거야.
쌓아가고 있군요.
나는 이 당도 저 당도 아니고요.
네.
나는 내가 이 당에 속했다고 해서 난 이 당 편을 들 것도 아니고요.
네.
나는 당신들을 위해서만 일을 할 겁니다.
민심을 쌓아가고 있군요.
너무 눈에 보이지 않아?
그러네요.
<laughs> 내 얘기 들으니까 너무 눈에 보여지지 않아?
네네.
나는 얘네들 잘못한 것도 우리 편 잘못한 것도 나는 다 포용할 거예요.
네네.
나는 당신들을 위해서.
음,
장동혁 이 사람이 윤라인이란 말이야.
네네. 네네.
그러면 윤라인 지켜야 되잖아. 근데 윤라인도 까고 있거든.
그렇죠. 다 쳐내고 있죠.
그치?
네.
왜 그러겠어? 지금 민심은 그렇게 잡아야 되거든.
네.
근데 얘가 만약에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다 칩시다.
네네.
누구 먼저 살릴 것 같아?
윤라인?
그치.
윤 어게인이 되는 건가요, 그럼?
그래서 짜여진 각본이다.
짜여진 각본이다. 되게 무섭네요. 그러면 장동혁이 대통령이 됐을 때 이렇게 윤석열 전 대통령을 이렇게 다시 끌어올리면은 다시 그러면은 대통령이 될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그러면?
음? 윤석열이?
네.
아니.
아, 그건 아니에요.
얘가 인형이 되는 거지.
아, 인형.
그럼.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그렇게 하나의 영화처럼 짜여져 있는 거지.
네.
왜?
진짜 영화네요.
윤석열은 죽지 않으면 되거든.
네. 음, 그쵸.
그렇잖아. 거기서 죽어야 돼, 지금.
네네.
그 안에서 죽어야 돼. 근데 왜 저러고 버팅기고 있겠어? 믿는 백이 없으면 저러고 버팅기고 있을까?
그러네요. 있는 백이 하나 있는 거군요.
믿는 백이 없거나 내가 믿을 곳이 없으면 저러고 버팅겨지냐고.
네네. 네. 아, 그쵸, 그쵸. 그 말이 안 되죠.
근데 저러고 버팅기고 있다는 건 내가 뭔가 해놓은 게 있다는 얘기야. 근데 그 해놓은 게 내가 볼 땐 이놈이란 얘기지.
음, 네. 무섭네요.
이쪽 정치계는 정말 파면 팔수록 <laughs> 영화 같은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
그래서 난 안 봐. <laughs> 그래서 난 안 봐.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힘 당대표 장동혁에 대한 운세를 저희가 봤는데요. 선생님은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으셨죠?
저는 어느 안 본다니까. <laughs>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